집이 있는 어른. 여기 어른분들도 몇 분 계신데 혹시 집이 다 있으신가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물리적인 공간을 가지고 집을 이야기한 게 아니었거든요. 제가 이게 여기서 그래서 이 작품에서는 약간 그 하우스랑 홈의 의미를 설명하면서 이 집의 의미를 완전히 이게 풀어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핵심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곳에 모인 분들에게 다시 한번 그 둘의 차이를 작가님의 경험과 함께 설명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집을 찾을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글에서 하우스가 단순히 생활을 위한 공간이라면 홈은 그 집에 사는 사람들의 추억이 담긴 공간이다. 이런 얘기를 제가 글에 적었었는데요. 추억이라 함은 단순히 그 집에서 오랜 시간을 보낸 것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나눈 감정의 교류들이 추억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글에 적은 영어 경험뿐만 아니라 또 다른 제가 설명했던 홈이 고산집이잖아요. 그래서 제 홈에 있었던 경험을 말씀드리면 뒷방에서 엄마한테 혼났던 경험이나 마당에서 강아지랑 공놀이를 함께 하기도 하고 친구들과 집에서 숨바꼭질을 하곤 했던 그런 기억들이 저에게 하우스와 홈의 차이를 만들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사를 오고 나서는 중고등학교에 진학하게 되면서 요새는 아침 7시에 나가서 밤 10시에 집에 들어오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아파트를 하우스라 여기고 정을 많이 못 붙이는 게 아닌가, 바쁜 일상 속에서 홈의 의미를 저도 잃어버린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저도 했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 박수 한번 주세요. 고생도 많이 하고 계시네요. 이제 곧 이 고생은 끝나기를 이제 바랍니다. 그러면 요 구절 말고 사실 김수연 작가님 그 집이 있는 어른에서는 또 눈여겨볼 구절들이 또 있어요. 그 구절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보이죠? 제가 요거를 보면서 작가님 목소리로 한번 같이 읽고 질문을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를 간다는 것은 그곳에서 있었던 추억들을 정리하고 그곳에서 맺었던 관계들과 하나씩 이별하고 그곳에서 나누었던 사랑스럽고 애틋한 내 어린 날의 감정들을 다 그곳에 두고 와야 한다는 것. 집이 바뀌는 순간이 오면 내 그동안의 시간들을 그 집에 차곡차곡 쌓아놓고 등을 돌리는 수밖에 없었다. 집만 옮기고 그 안에 있던 물건들은 모두 그대로 가져갈 터인데도 감정과 추억만큼은 다음 집으로 가져갈 수가 없었다.
아, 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느끼셨나요? 세상에 그 이사의 개념은, 요런 개념은 사전에 찾아봐도 나오지 않습니다. 작가의 그 경험에 의해서 우러난 그런 이사에 대한 그 개념이 여기 나와 있는데요. 공간에 대해서 어떻게 이렇게 깊이 생각하고 여기 내면의 그 정서까지 집어넣었는지 정말 놀라울 따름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이 작품들을 보면서 이사는 과연 어떤 것인지, 그다음에 우리가 찾아야 될 집은 어떤 집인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 대해서 하나만 또 이제 질문을 할게요. 그러면 사실 이게 홈을 우리가 지금 찾고 있잖아요. 그러면 자기 자신은 어떻게 이 홈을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자기가 그 머무르는 곳을 홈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들이 필요할까요?
우선은 무엇보다도 자신의 집과 자신이 사는 그 마을을 사랑하는 마음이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 글에서는 단순히 그 21번지 건물 하나만이 아니라 고산이라는 말 자체가 제 홈이었다고 표현하는 부분이 있는데, 홈이 되려면 그 집과 그 집 주변의 풍경까지도 눈에 익히고 사랑하는 마음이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자신의 집에서 다른 사람들과 교류를 하고 함께 경험을 나누는 것도 홈을 만들기 위해 중요하겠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고 보면 혼자 즐거웠던 경험도 남긴 하지만 결국 끝까지 마음에 남는 건 친구들과 가족들과 이렇게 타인들과 서로 소통하고 즐거웠던 경험을 만들었던 게 가장 제 기억에 오래도록 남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글을 쓴 다음에 저희 집에서 엄마랑도 홈이란 게 무엇일까? 내 홈을 찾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런 대화를 나눴었어요. 그때 엄마는 자신의 집을 스스로 가꾸는 게 중요하겠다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신의 물건들로 집을 채우고 그렇게 하나하나 가꾸어 가다 보면 결국 집이 나에게 홈으로 다가올 수 있을 거라고 그런 말을 해주셨습니다.
아, 글을 쓰고 또, 네, 박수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글도 쓰고, 이제 이 글을 바탕으로 또 부모님과 대화도 나누고, 이런 경험도 또 말씀해 주셨네요. 이렇게 글을 쓰면 아까 교장 선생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렇게 사고도 확장되고, 관계도 확장되고, 경험도 확장되는 이런 경험을 하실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다음 그 수필가의 문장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